그래서 먼저 이렇게 캐릭터 시트를 생성을 했습니다. 보면은 생김새는 거의 다 비슷하기는 해요. 이제 전체적으로 이목구비나 이런 것들이 다 잘 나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깨진 거나 이런 건 없는지, 그다음에 생김새가 마음에 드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야 되겠죠. 너무 사람이 인형같이 예뻐도 이게 너무 티가 나요. 너무 완벽해도 사실 정내미가 안 가거든요. 약간은 조금 흠이 있어야 된다. 거기에서 이제 좀 매력이 느껴지는 거거든요. 최종적으로 선택한 캐릭터 시트는 요겁니다. 그래서 이 여자로 선택을 했습니다. 이걸 다운로드 하고요. 이렇게 캐릭터 시트 생성이 된다면 뭐 해야 되죠? 이제 스토리보드 만들어야 되죠. 스토리보드. 이 노래 가사를 읽어보고 지피티야, 이 노래 가사에 알맞는 스토리보드를 생성하기 위한 영문 프롬프트를 작성해줘. 조건, 컷수는 삼십 컷. 어, 여러분들 AI 영상 만들 때 조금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은 이 영상 만드는 클립 비용이 비싸잖아요. 그리고 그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컷수가 많지 않아요. 오 초간 생성을 했다. 그러면 그 오 초를 다 쓸라 그래요. 그 오 초를 다 쓸라 그러니까 오 초마다 컷 전환이 되거든요. 그러면 당연히 재미없는 영상이 되는 거죠. 진짜 길어도 삼 초 안에는 컷 전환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사람들이 지루함을 안 느낀단 말이죠. 근데 그거 오 초 만들었는데 아깝게 만들었으니까 오 초 다 쓰겠다. <laughs> 그래서 비용 좀 아끼겠다. 이러다 보니까 컷 전환이 너무 느립니다. 너무 느리다 보니까 당연히 영상이 템포가 루즈해지고 잘 안 보게 되는 그런 영상이 되는 거죠. 내가 만약에 삼십 초 영상을 만든다 그러면은 최소한 삼십 컷은 만들어야 돼요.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